이백구십칠 번입니다. 에프엑스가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 위에 점 A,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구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접선의 기울기는 바로 미분계수죠. x가 얼마일 때, x가 a일 때 미분계수입니다. 그러니까 f'-a가 구라는 거죠. 구. 구라는 거죠. 자, 도함수를 구해서 자, 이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여기 a를 넣었을 때 이게 구가 된다는 거죠. 자, 이에이는 십이, a는 육이 나왔습니다. a 값을 찾았고요. 자, b 값은 이 점이 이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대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a 자리에 육, 육 집어넣으면 이게 b가 되는 거죠. 자, b는 자, 삼십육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이네요. 그러면 이십이 됩니다. 자, a는 육이고 b는 얼마라고요? b는 이십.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